남자친구가 한 달 정도 사귀었을 때 진지하게 자기랑 꼭 결혼하자 했어요. 지금도 항상 넌 나랑 꼭 결혼해야 해 이러고 빨리 결혼하고 싶다 하는데 이게 진심일까요? 믿어도 될까요? 백 퍼센트 거짓말이다. 한 달 사이에 결혼하자 그 말은 무슨 말이냐? 널 많이 좋아한다. 널 사랑한다. 아니, 아니 너에게 좀 더 뭐 널 많이 좋아한다. 그런 표현이다. 그런데 말이야. 정상적인 놈은 그렇게 사랑, 사랑의 표현을 결혼한다는 말을 하지 않아. 결혼을 서두르는 놈들은 대부분 구십구 퍼센트로 숨긴 게 있어. 걸리면, 많이 시간 질질 끌면 지 실체가 드러나가지고 결혼을 할 수 없는 과거가 있든지 집구석이 굉장히 풍지박산이 난 그런 놈들인지 그런 놈들이 대부분 결혼을 서두른다. 그게 아니면 그냥 좋아한다는 말을 결혼하자 그렇게 하는 등신 같은 좀 이상한 놈도 있어. 야, 속지 마라. 이상하다. 정상 아니다. 일단 정상 아니다는 말에 또 필 꽂히지 말고 한두 달 더 만나봐라. 수상하다는 것만 알고. 수상하다.